집을 매매할 때도 대화형 AI 검색 시대 도래, 부동산을 사고 팔 때 대화형 인공지능이 매물을 찾아주고 이용자가 원하는 입지, 가격, 주거 형태를 입력하면 AI가 이를 분석, 적합한 매물을 제시하는 방식인데 한국 프롭테크 포럼은 이 같은 내용을 담은 2025년 프로파일러 30 보고서를 17일 발간했습니다. 올해 프롭테크 산업을 관통한 핵심 주제 30개를 선별해 앞으로 달라질 시장 방향을 제시했습니다. 관련 업체들은 AI 중개사, AI 상세 설명 자동 생성 기능으로 매물을 올릴 때든 매물을 구할 때 AI가 자동으로 특장점을 분석, 입력 및 출력 시 중개사의 업무를 줄여주고 다양한 물건을 확보, 이용자의 선택의 폭을 넓히고 거래 방식에도 다양한 변화, 분할 투자, 크라우드 펀딩이 활성화할 수 있고 앱을 통한 전자계약의 보안 강화는 물론 지분을 적게 쪼갤 수 있는 블록체인 기반 거래가 확산할 것이라고 예상했습니다. 공간에 있어서도 공유 오피스, 시니어 주거 공유 공간에 스마트홈과 사물 인터넷 기술 적용 사례도 늘어날 예상이고 드론 활용을 통한 매물 관련 측량 정보 제공도 일반화할 전망이라고 합니다.